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생짜장면, 생사천짜장, 생리얼 사천짜장 어떻게 불러야 돼? 이렇게 애매하게 써놨어. 어, 전자레인지다가 물 넣고 아마 이 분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중화요리 전문점의 면발 굵기를 리얼하게 구현한 짜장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백삼 그램에 사백삼십 킬로칼로리 제품이고요. 생짜장이라. 자, 물을 어, 끓는 물을 용기에 부어주시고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 분 정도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조미료를 넣으시면 되고요. 수타면식의 제면법으로 만들었다고 되어 있는데 당류는 오 그램이고요. 그 다음에 나트륨은 어, 천이백이십, 한 일일 권장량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. 보기에는 상당히 먹음직스러운데 진짜 저럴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어디서 만들었을까요? 삼양, 아니, 삼양이란다. 어, 한일식품. 아, 종종 그 저기 뭐야, 가스 우동 같은 거 그거 나오고 하는데 거기 그 면 종류 만드는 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아, 자, 자, 거의 그 우동살인데 조금 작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거는 왠지 그, 그 뭐야, 불맛 조미료, 어, 공화춘 짬뽕 같은 느낌도 들고, 건더기 있고요. 어, 분말 스프 있는데, 자, 어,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처음에 분말 스프와 건더기를 넣고, 어, 면을 넣으라고 그러니까, 면은 이렇게 이런 좀 생우동 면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놔주세요. 자, 면 넣어주시고, 자, 자자자자. 일반 우동보다는 조금 가늘고요. 그 쫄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안 나오니. 이런 거는 저기 편의점에서 안 먹고 여기서 먹으면은 좀 돈이 아깝더라고요. 그렇죠. 전, 전자레인지 전기값이 아까워서. 자, 이렇게 건더기에 들어가 있고요. 건더기는 뭐 일반 그 스파게티, 스파게티란다. 짜파게티랑 비슷한 느낌이고, 자, 분말 스프, 뭐 검은색 가루겠죠. 자, 일반 스파게티 같은 가루 들어있는데, 자, 하여튼 끓는 물에다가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물을 여기까지밖에 안 넣으면 별로 안 되네. 어쨌든 데워갖고 오겠습니다. 자, 데워갖고 왔는데요. 전자레인지 돌리실 때 일 분 돌리신 다음에 한번 다시 저어주시고 다시 일 분 돌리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면발이 아까보다 좀 살짝 좀 두꺼워진 느낌이고요. 자, 향은 어우, 매콤한 향이 살짝 나는데, 자, 여기다가 향조미요 누르면 더 매워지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자, 저도 뭐 별로 매운 건 좋아하진 않아가지고요. 자, 짜, 짜, 짜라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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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게티. 자, 면발이 요즘 아주 굵어지는 게 대세죠. 어, 짜왕도 그렇고, 어, 진짜장도 그렇고, 거의 뭐 이제 중국집 가지 하지 않고 집에서 먹을 수 있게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면발만 딱 봤을 때는 어, 중국집 면발이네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중국집도 면발이 그 수타면이 있고 그 기계면이 있는데, 아, 살짝 매콤하고요. 아, 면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럴까, 그 우동에다가 짜장면을 <laughs> 먹는 듯한 느낌? 네. 좀 그 느낌이 좀 뭐라 그럴까, 좀 언, 언밸런스한 느낌? 그 약간 그, 그, 그 우동, 우동면 생면이어가지고 우동을 먹는 듯한 느낌이 나네요. 음, 그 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들고, 차라리 물론 그 짜장면이야 뭐 저기 중국집 가서 먹는 게 최고죠. 최고고. 그 다음에는 요즘 뭐 그 짜왕이나 진짜장, 그 다음에 또 괜찮은 게 공화춘 짜장, 지에스 이십오에서 판매하는 거요. 그런 것들이 괜찮은데, 요거는 뭐 살짝 맥, 그 사천 짜장이라는 게 그 사천 지방입니다. 중국의 사천 지방이라는 데 있어가지고 사천 지방에서 좀 뭐 그 몇 개 요리를 하나 본데, 그래서 이제 사천이라고 그러는데 살짝 매콤한 느낌이 나는데 뭐 아주 매운 건 아니고요. 그냥 그 중국집 가서 보통 드실 때 보면 고춧가루 타 드시는 경우 있잖아요. 음. 어, 조금 많이 넣어서 먹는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지금 뭐 천구백 원에 구입을 했는데, 음, 그냥 뭐 이거 드시느니 그냥 짜왕이나 진짜장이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물론 이제 아, 나는 저는 생면이나 우동에다가 그런 거 먹는 거 좋아해요 하시는 분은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근데 조금 매운 게 슬슬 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땀이 좀 삐질삐질 나네요. 네, 그런 거 감안하셔서 하여튼 지에스, 저 지에스 이십오 지란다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는 리얼 사천 생짜장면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